안녕하십니까. 지비에이티비 농업뉴스입니다. 기술원은 다음 달까지 과수화상병의 도내 확산을 막기 위해 사과, 배 재배 농가를 대상으로 점검반을 구성해 현장 예찰 활동을 강화합니다. 과수화상병은 사과, 배나무가 마치 불에 타서 화상을 입은 것과 같은 피해를 주는 치명적인 세균병으로 식물방역법상 국가검역금지병으로 지정돼 있습니다. 지난해 안동과 영주에서 발생돼 타 지역으로 확산될 수 있는 우려스러운 상황입니다. 이번 현장 예찰은 시군 농업기술센터와 합동으로 사과나무에 숨어있는 과수화상병 세균의 궤양을 조사합니다. 또 감염이 의심되는 나무가지 시료를 채취해 기술원 내 설치된 과수화상병 생물안전연구실에서 실시간 유전자 진단 기술을 통해 감염 여부를 검사하게 됩니다. 검사 뒤 양성 결과가 나오면 사전에 제거해 주변으로 확산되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화상병이 잠복해 있을 가능성이 높은 지난해 부분 제거했던 가원, 발생 지역의 인근 가원, 발생 가원 동일 경작자가 재배했던 가원 등 고위험 가원을 대상으로 꽃이 피기 전 실시간 피씨알 검증을 실시하여 감염된 나무를 찾아내 미, 미리 매몰하여 주변으로 전파하는 것을 막고자 하는 사업입니다.
신용습 도농업기술원장은 지난 십오일 농업인 회관에서 시군 기술보급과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협의회를 열고 과수화상병의 추가 발생이 없도록 총력을 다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또 철저한 사전 예방활동을 통해 과수화상병의 시작점이 되는 궤양 조사부터 철저히 해 더 이상 도내에 확산되지 않도록 만전을 기하자고 말했습니다. 기술원은 지난해 십일월 도내 대학 등을 대상으로 시설 장비와 전문 교수 인력, 교육과정 운영이 가능한 치유농업사 양성기관을 모집했으며 선정위원회 심사를 거쳐 대구한의대와 동양대를 최종 선정했습니다. 경상북도는 지난 십오일 기술원 회의실에서 이천이십이 년 치유농업사 양성기관으로 지정된 동양대와 대구한의대에 지정서를 수여했습니다. 이번 지정서 수여는 지난해 삼월 치유농업법 시행 이후 도지사가 치유농업사 양성기관을 지정하는 첫 사례입니다. 대구한의대는 한약을 기초로 한 자연치유, 치유 먹거리 등 치유와 웰빙 프로그램을 운영해 산림청으로부터 산림치유지도사 양성기관으로 지정된 데 이어 치유농업사 양성기관으로 지정됐습니다. 또 동양대는 국내 대학 최초로 치유농업 씨이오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으며 이번 지정을 계기로 치유 분야 교육과 치유농업시설을 운영하는 전문가 양성기관으로 자리매김할 계획입니다.
치유농업사 양성과정 교육은 다음 달 교육 프로그램 운영 계획을 마련해 교육생 모집에 들어간 뒤 사월부터 팔월까지 교육을 하고 구월에 치유농업사 자격시험을 치를 예정입니다. 마늘과 양파의 봄 생육기가 시작됐지만 건조한 날씨로 피해가 우려되는데요. 고품질 생산을 위해 지금부터 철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도내 마늘, 양파 주산지의 올겨울 평균 기온은 영 점 팔 도로 평년보다 높고 일조 시간도 많았지만 강수량은 영 점 영오 밀리미터로 평년보다 적어 토양이 매우 건조합니다. 최근 마늘 양파 재배지의 생육을 조사한 결과 마늘 생육은 부직포 피복 재배의 면적 증가로 고사주가 거의 발생하지 않았지만 양파는 일부 지역에서 삼에서 십 퍼센트의 고사한 식물체가 발생해 지난해보다 높아 피해가 우려됩니다. 따라서 분수호스나 스프링클러 등을 이용해 따뜻한 날 일찍 물을 줍니다. 또 솟구쳐 올라온 마늘 양파는 땅을 잘 눌러주고 흙을 덮어주며 새뿌리가 나오거나 잎색에 생기가 보이면 웃거름을 주는데 일 차는 보통 이월 중순 지온이 사 도 정도일 때, 이 차는 삼월 중하순에 주는 것이 좋습니다. 가뭄이 계속될 때는 비료를 녹여서 뿌려주면 비료 손실을 막고 효과를 높일 수 있으며 병증이 나타나지 않더라도 노균병 등 병해충 방제약제를 살포하는 것이 좋습니다. 경북은 전국의 십사 퍼센트에 달하는 이백팔십여 개의 장류업체가 있고 다른 지역에 비해 한식 장류의 비중이 커 안전성 확보를 위한 기술 개발 요구도가 높은데요. 이 기술원은 이를 위해 올해부터 삼 년간 농촌진흥청, 대학, 도내 장류업체와 연계해 한식 장류의 안전성 확보를 위한 연구과제에 착수합니다. 국내 대표 발효식품인 장류는 필수 아미노산, 지방산, 유기산 등 영양소가 풍부하며 항산화 활성 등 다양한 생리활성을 가지는 것으로 보고돼 있습니다. 이러한 우수성에도 불구하고 종균을 사용하지 않고 자연 발효를 하는 제조 특성상 주위 환경에 존재하는 독소 생성 미생물의 오염 가능성이 지속적으로 제기되었습니다. 따라서 기술원은 농촌진흥청, 대학, 한식업체와 연계해 장류 제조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곰팡이 독소인 아플라톡신, 바실러스 세레우스와 같은 위해 요소 발생을 억제하기 위한 중점 관리점 설정, 위해 요소 저감 기술 개발, 현장에서 손쉽게 활용 가능한 독소 신속 검출 키트를 개발하는 연구에 착수하게 됩니다. 연구과제를 통해 개발된 기술은 도내 제조업체에서 현장 검증을 거쳐 전국의 장류업체에 보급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농업기술원의 간추린 뉴스입니다.
기술원은 지난 십칠 일 경북 미래농업발전전략기획단과 직원을 대상으로 농업 분야 메타버스 활용 방안에 대한 교육을 했습니다. 농업 분야에는 메타버스 플랫폼을 활용한 농업인 교육을 비롯해 우수 농산물 홍보, 비대면 교육, 회의 등 효율적으로 추진할 수 있습니다. 겨울을 지낸 보리와 밀 등 맥류 작물의 안정적인 재배를 위해 경북 지역의 경우 이월 중하순을 생육 재생기로 판단하고 농가에서는 십 일 이내인 이월 말까지 요소 십 아르당 오 킬로그램 정도를 웃거름으로 주고 삼월 상순경 이 차 웃거름으로 요소 오 킬로그램을 줍니다. 농촌진흥공무원 역량강화 전문기술 교육이 지난 십팔 일 회의실에서 열려 샤인머스켓 등 소비자 선호 품종의 포도 재배 교육과 역량 강화 우수 활용 사례가 소개됐습니다. 경상북도 우리음식연구회는 지난 십칠 일 농업인 회관에서 도시군 임원 등이 참석하는 가운데 포스트 코로나 시대 식문화 변화에 대한 특강을 하고 연시총회를 열어 칠곡군 출신의 김숙자 신임 회장이 취임했습니다. 봄 가뭄과 꽃샘추위 등 날씨로 인한 농작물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농가에서는 수시로 기상 상황을 모니터링하고 농작물 관리에 주의를 기울여야겠습니다. 이상으로 지비에이티비 농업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